아몬의 그림자가 곧 모든 걸 삼킬 것이니 케리건, 내게 남은 마지막 정수가 부디 그대가 찾는 힘을 부여하길.
너무나 엄청난 힘이야.
그 힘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걸로 이 어둠의 하수인들을 상대해라.
말해. 난 계속.
그 지역을 정리해 살아. 그래야 우리가 내려가 당신에게 지원군을 보낼 수 있어.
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게 끝날 때까진 집중해야겠어, 짐. 이 녀석은 당신한테 맡길게.
좋아, 이 두 곳에 방어 시설을 건설했어. 여기서 살아나가려면 더 이상 물러나선 안 돼.
군단은 죽는 그 순간까지 여왕을 도우리라.
첫 번째 자손의 힘, 그대와 함께한다.
자, 그럼 움직여 보자고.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사라에게 필요한 시간을 벌어주려면 방어를 튼튼히 해놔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는 됐겠지?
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
여왕님이 다치셔선 안 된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아! 명령 받았습니다. 긴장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발로 무덤을 찾아왔구나.
저건 대체 뭐였지?
아몬이 자신의 하수인들을 보내고 있어. 하지만 만약 필요하다면 이 힘으로 놈들을 막을 수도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지?
다음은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가자. 후방 지원 대기 중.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뭐지? 뭐지? 빨리.
명령을 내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서 말해.
자, 다들 들었지? 굉장하군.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아, 좋습니다. 예.
짐, 지원이 없으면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야. 그들을 도와줘. 꼭 필요하면 내 힘을 사용할 수도 있어.
케리건이 젤나가가 되면 어떻게 변할까? 잊지 마라. 나 역시 승천을 경험했노라.
뭐지?
말씀해 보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뭐라고요?
네. 그렇게 하죠.
하고 싶은 말이라도.
준비 끝났습니다.
나의
이 힘을 아몬의 병력을 상대로 쓰게 되면 힘을 다 받는 게 늦어질 거야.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 말해. 말해봐라.
목표는
뭐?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네, 좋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예, 대장님. 예, 예, 대장.
어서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하고 싶은 말이 뭐지? 빨리 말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왕이
공허 분쇄자가 근처에 있어 살아.
건설로봇
당신을 노리는 것 같아. 당신의 힘을 좀 쓸 때가 온 것 같군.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출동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서 말해. 여기까지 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
한바탕 쓸어볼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놈들이 다른 쪽에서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이 녀석들 포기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안 그래?
왜 포기하겠나? 전쟁에선 끈질긴 게 유리한데.
내 말은 그게 아니라. 아니야, 됐어. 신경 쓰지 마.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여왕이 듣
뭐? 말씀하십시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바로 이거. 전쟁을 시작할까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안 좋은 일인가?
대규모 공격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테란. 우리를 도와라.
말해.
잘 못 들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예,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말해봐라.
전쟁을 시작할까요?
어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
한바탕 쓸어볼까?
지상이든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예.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공허 분쇄자가 여기 또 하나 있어. 큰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처리하는 게 좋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뭘 날려버릴까요? 밟아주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로스의 힘이 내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어. 하지만 아직 절반이 남았어.
전투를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전쟁을 시작할까요? 변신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아, 예.
아몬이 엄청난 병력을 내 쪽으로 보내고 있다. 레이너, 내 친구야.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출동이다.
전투를 위해 태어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변신 시스템.
계속하세요.
뭘 날려버릴까요? 전쟁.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쟁을 시작할까요? 변신 시스템 작동 중.
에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심해라, 레이너. 아몬이 대규모 병력을 그대 쪽으로 보내고 있다.
잘 못 들었습니다.
전쟁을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무슨 일이죠?
통신 상태 양호. 네? 듣고 있어요. 알았다, 오바. 네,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왕님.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하고 싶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님께서 공격받고 있다.
터빈 출력 최대로. 알았다, 오바.
사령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듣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뭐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
이상무. 수신 중. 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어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말씀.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곧 공격을 받을 거야. 그들을 도와줘, 짐.
그녀에겐 젤나가의 힘을 믿고 맡길 수 없다. 너도 알고 있을 텐데.
수신 중. 이상무.
잘 못 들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듣고 있어요. 좋았어. 이쯤이야. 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메이데이, 메이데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주 전체가 내 손에 들어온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케리건이 큰 피해를 받고 있다.
뭘 날려버릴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장난 아닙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또 있어.
한바탕 쓸어볼까?
놈들을 처리해야 돼.
지상이든 공중.
뭐지? 빨리 말해. 나는 군단이.
뭘 날려버릴까요? 말씀해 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입 중. 지상이든 공중이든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뭘 날려버릴까요? 뭐라고요?
전투.
듣고 말 목표 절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지상이든 공중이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물론입니다. 과감하게. 바로 이거야. 지상이 죽음은 피할 수 없는 법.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전쟁을 시작할까요? 혼자서 버겁습니다. 죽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쟁을 시작할까요? 승리한다.
아몬의 병력이 모든 방향에서 공격해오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버텨야 돼.
넌 지금 너희 동족을 무참 학살하는 괴물을 돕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소린 지겹게 들었다고.
집중해라, 나의 친구여.
당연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너, 나의 병력은 더 버틸 수가 없다. 차원 이동으로 후퇴해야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어떻게든 해볼 테니 일단은 안전한 곳으로 피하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맙소사. 아몬이 모든 병력을 퍼붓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여왕님을 공격한다.
준비 끝났습니다.
제임스 레이너, 여왕님의 운명은 너에게 달렸다. 목숨을 다해.
내가 어떻게든 해볼 테니 일단은 안전한 곳으로 피하라고. 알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맙소사. 아몬이 모든 병력을 퍼붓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사령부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임스 레이너, 여왕님의 운명은 너에게 달렸다. 목숨을 다해 여왕님을 지키지 않으면 군단이 널 끝까지 쫓아가겠다.
그래. 정신 번쩍 나게 해줘서 고맙군.
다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혼자서 버겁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놈들이 여왕님을 공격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됐어. 젤나가의 정수를 거의 다 받았어.
여왕이시여, 당신을 모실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군단은 너의 것이다, 자가라. 우리가 배운 걸 기억해라.
그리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우리의 마지막 정수로부터 새로운 영혼이 시작되노니 무한의 순환이 마침내 끝이 났도다.
그녀가 젤나가다.
우리가 함께한 순간들을 영원히 간직할게.
설아, 난
이제 가야 되지.
끝내버려. 이제 영원히.